사무엘하 십오 장. 그 후에 압살롬은 전차 한 대와 말들을 구하고 호위병 오십 명도 고용하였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성문으로 나가곤 했는데 그는 성문 길가에 서서 누구든지 소송 문제로 왕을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면 그를 불러 어디 사람이냐고 묻고 그가 어느 지파 사람이라고 대답하면 그는 곧장 이렇게 말하였다. 이 문제에 있어서 당신이 옳고 정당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당신의 소송 문제를 들어줄 대리인을 왕이 세우지 않았습니다. 내가 만일 이 땅의 재판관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소송 문제를 가진 사람은 누구든지 나에게 찾아올 수 있고 또 나는 그들의 문제를 공정하게 해결할 수, 해결해 줄 것입니다. 그러고서 그는 누구든지 자기에게 와서 절하라고 하면 그러지 못하게 하고 오히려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들고 입을 맞추곤 하였다. 압살롬은 왕에게 재판받으러 나오는 모든 사람을 이런 식으로 대하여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둑질하였다. 그로부터 사 년이 지난 후에 압살롬이 왕에게 말하였다. 내가 여호와께 서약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헤브론으로 가서 그 서약을 지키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술에 있을 때 나는 여호와께서 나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해주시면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겠다고 서약하였습니다. 그러자 왕은 좋다. 가서 너희의 서약을 지켜라 하고 허락하였다. 그래서 압살롬은 헤브론으로 갔다. 그러나 그는 이스라엘 각처에 몰래 사람들을 보내며 이렇게 지시하였다. 너희는 나팔 소리가 나거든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고 외쳐라. 그때 압살롬의 초대를 받아 예루살렘에서 그와 함께 간 사람 이백 명이 있었는데 그들은 압살롬의 의도가 무엇인지 전혀 알지 못하였다. 압살롬은 제사를 드리는 동안 사람들을, 사람을 보내어 다윗의 자문관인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초청해 왔는데 그는 압살롬을 지지하고 나섰다. 반역 음모의 세력이 점점 커지자 압살롬을 따르는 자들이 계속 불어났다. 이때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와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하고 말해 주었다.
그러자 다윗은 자기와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우리는 즉시 도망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압살롬의 손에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 자, 빨리 서둘러라. 우물쭈물 하다가는 그가 급습하여 우리를 치고 예루살렘 주민을 다 죽이고 말 것이다. 그때 그의 신하들은 왕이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왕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왕은 궁을 지킬 후궁 십 명만 남겨두고 모두 가족과 신하들을 데리고 즉시 성을 떠났다. 다윗은 성 어귀에 안 와서 잠시 발길을 멈추고 모든 신하들과 경호병들과 가드에서 그와 함께 온 육백 명의 군인들을 앞서가게 하였다. 그러나 왕은 가드 사람 잇대를 보내니 이렇게 말하였다. 어째서 네가 우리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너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새 왕과 함께 머물러 있거라. 너는 망명해 온 것이다. 온 외국인이다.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내가 언제 어제 온 너에게 우리와 함께 우리 유랑의 길을 떠나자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 너는 네 동족들을 데리고 돌아가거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 그러나 잇대는 이렇게 대답하였다. 나라, 내가 살아계신 여호와 앞에서 목숨을 걸고 맹세하지만 죽든지 살든지 왕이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좋다. 우리와 함께 가자 하였다. 그래서 잇대는 자기를 따라온 사람들과 가족들을 데리고 다윗 일행과 함께 갔다. 다윗 일행이 지나갈 때 온 이스라엘 주민이 소리 높여 울었다. 왕도 기드론 시내로 또는 건너가자 그의 일행은 모두 광야로 향하였다. 사독과 그와 함께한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메어다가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사람이 성에서 다 빠져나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그때 왕이 사독에게 말하였다. 하나님의 궤를 다시 성으로 메고 가시오. 만일 내가 여호와께 은총을 입는다면 그가 언젠가는 나를 돌아가게 하여 궤와 그의 처소를 다시 볼 수 있도록 하실 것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를 기쁘게 여기시지 않으시면 그가 좋으실 대로 나에게 하도록 하시오.
그러고서 왕은 사독에게 다시 말하였다. 당신은 선견자가 아니오. 당신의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으로 돌아가시오. 내가 요나, 요단강 나루터에서 당신의 소식을 기다리겠소. 당신은 내가 광야로 들어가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일을 나에게 알려주시오. 그래서 사독과 아비아달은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에 다시 메어다 놓고 그에게 머물러 있었다. 다윗은 슬피 울며 머리를 가지고 맨발로 감람산 길을 올라가자 그와 함께 가는 백성들도 머리를 가르고 울면서 그 길을 올라갔다. 다윗은 자기 자문관이었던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반역에 가담했다는 말을 듣고 여호와여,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주는 조언이 어리석은 것이 되게 하소서 하고 기도하였다. 다윗이 예배처가 있는 감람산 꼭대기에 이르렀을 때 그의 신실한 친구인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티끌을 머리에 뒤집어 쓴 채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때 다윗이 그에게 말하였다. 자네가 나와 함께 가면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걸세. 그러니 자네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왕이여, 내가 왕의 부친에게 한 것처럼 왕을 충성스럽게 섬기겠습니다 하고 말하게. 그러면 아히도벨의 모략을 꺾을 수 있을 걸세 것이네. 그것이 자네가 나를 돕는 것일세 길일세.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도 거기 있네. 자네는 왕궁에서 일어나는 일을 모조리 그들에게 말해주게. 그러면 그들이 자기들의 아들인 아히마아스와 요나단을 나에게 보내 그 정보를 일러주길 것이네. 그래서 다윗의 친구인 후새는 그곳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데 그때 압살롬도 성으로 들어가고 있었다.